전문가의 언어란 우리는 전문가입니다. 또 전문가가 되고자 하고 있는 상태고요. 주니어분들한테는요. 이런 거죠. 저는 우리 언어를 잘 배우고 익혀서 언제 어디서든지 능수능란하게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언제 어디서든 이렇게 하나의 옵션인 거고요. 또 하나를 접으면 또 하나의 옵션이 나한테 오는 거고요. 100개를 접으면 그 100개가 내 거인 거고요. 500개를 접으면 그 500개의 솔루션을 500개의 언어를 가지고 예, 내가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겁니다. 어떻게? 능수능란하게. 근데 여러분들은 과연 몇 개의 솔루션을 가지고 커뮤니케이션 하고 계시냐 이거죠. 능수능란하십니까? 안 배워서 몰라요? 그건 내게 아니라서 모르나요? 그건 좀 문제 있다라는 거죠. 그 디테일 설명을 제가 드렸잖아요. 예. 이런 사각면 가지고 설명을 한번 드리는 거를 다시 한번 못 보신 분은 다시 보면 되는 거고요. 보신 분들은 다시 한번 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거를 이제 잘라가 봅니다. 예. 우리가 평상시에 했던 것처럼 예, 이렇게 자르잖아요. 잘라서 보잖아요. 이걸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종단면. 예. 뭐 이렇게도 자를 수 있고요. 예, 이렇게도 잘라나갈 수 있죠. 뭐 횡단면. 예? 우리가 도상 표시할 때는 뭐 저게 B 다시 B1 뭐 이렇게 돼도 되고요. 뭐 B 다시 B 예, 이렇게 표시할 수도 있고요. 또 이것만 합니까? 예, 위에서도 보고요. 예, 프론트에서도 보고요. 앞에서도 보고요. 예, 사이드에서 보고요. 예, 뒤에서도 보죠. 이렇게 다 봐야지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하는 일이 뭔가요? 공간 디자이너잖아요. 이 공간 디자이너잖아요. 어디 한 면만 봐가지고 해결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잘라보고, 이렇게 잘라보고, 이렇게 잘라보고, 예, 밑으로 보고, 앞으로 보고, 옆으로 보고, 예, 이렇게 뒤를 다 봐야지 이 공간을 디자인하고 이 공간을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이렇게 하나의 구에 들어가는 거죠. 예.
어떻게 표현하실 거냐는 얘기죠. 그리고 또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이거면 다냐? 그렇지 않습니다. 공간 디자이너한테는 누가가 필요해요. 예, 우리는 순수 예술 작가가 아니에요. 예, 상업예술이에요. 누가라는 게 꼭 있어야 돼요. 우리한테 그러한 미션을, 우리한테 이러한 것들을 의뢰해야지 그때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공간 디자이너이기 때문에 장소도 필요하고요. 그것이 어떤 용도였는지, 그 건물의 구조는 어떤 건지, 내가 여기에 무슨 재료를 쓸 건지, 그것만 있나요? 시각적인 것, 청각적인 것, 촉각, material이 폴리싱한 게 좋은 건지, honed한 게 좋은 건지, 안 그러면 그거보다 더 거친 게 좋은 건지. 후각? 야, 여기에서 왜 후각이 나와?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4D 영화관 가면 냄새까지도 재현해요. 왜 그것이 우리 게 아닙니까? 왜? 공간 안에 다 들어오는 것들이잖아요. 요즘 아주 SS가 하는 게 뭐예요? ICT, IoT잖아요. 그건 뭡니까? 이 공간에 같이 묶어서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거잖아요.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이런 뼈다구만 짓는 게 아니라 여기 안에는 이런 시각적인 효과, 이런 청각적인, 제가 마이크를 왜 써요? 교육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더 잘 듣기 위해서. 필름은 돌아가는데 만약에 음이 안 나오고, 예, 효과음이 안 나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재미있을까요? 재미없죠. 미각. 또 미각이 왜 여기 들어가? 아니죠. 미슐랭이나 유럽이나 미국의 고급 식당을 가면은요, 테이블 위에 깔아놓는 테이블 보가 런치 타임 틀리고 디너 타임 틀려요. 런치에는 노란색이 깔렸다가 디너에는 뭐 흰색이 깔리고 이래요. 왜 그럴까요? 올라오는 음식의 종류에 따라 틀린 거예요. 아세요? 모르시잖아요. 모르시면 아셔야죠.
어떤 음식이 올라오냐에 따라 거기에 맞는 테이블 보 색깔이 달라요. 그게 진정한 공간 디자이너들이 하는 거예요. 그건 내 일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에요. 내가 직접적으로는 하지 않지만 내가 알고 있으면 내가 훨씬 더 프로페셔널한 전문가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이 모든 것들이 필요한 거고요. 이렇게 잘라보는 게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MRI다. 이렇게 연상을 하셔라. MRI. CT가 아니라. 여러분들 큰 병 없고 이랬을 때 보면은 대부분 보면은 의사 선생님이 MRI 찍으라 그러죠. MRI 왜 찍어요? 정확하게 검진하기 위해서 그런 거잖아요. 그죠? 왜 여러분들은 CT 안 찍고 MRI 찍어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장비는 어떤 건가요? CT인가요? 아니면 CT급인가요? 아니면 CT까지 안 갔나요? 의사로 생각하면 그래서 여러분들은 공간 닥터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은 공간 디자이너면서도요, 공간 닥터인 거예요. 이렇게 잘 살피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워딩으로 머리에 기억할 때는 MRI 이렇게 기억하시면은 아, 내가 가져야 될 기본적인 이 큰 틀에 대한 사항은 MRI고 여기에 담겨있는 소스가 디테일 레시피다. 자, 이게 기본적으로 구축되어 있는 레시피인 거예요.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맛있게 음식을 만드느냐는 주방장의 몫인 거예요. 주방장의 몫인 거예요. 냉장고에 이만한 게 있는 거고요. 의사가 이렇게 다 잘라 보니까 어떠어떠한 부분에 대한 사항을 안 좋아요. 그럼 수술을 할 방법, 수술을 언제 할 건지, 뭘 먼저 치료하고 수술을 해야 될 건지, 이건 수술을 먼저 해야 될 건지, 이거는 외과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건지, 내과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건지, 신경정신과 의사는 안 들어와도 되는 건지, 이런 모든 것을 지휘하는 게 마스터 닥터잖아요. 우리는 공간 디자인이니까 스페이스 닥터인 거죠. 누가? 여러분들이.
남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전문가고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이 정도의 언어는 아셔야 된다는 거죠. 아는데 그치는 게 아니고 이것을 능수능란하게 잘 활용할 수 있는 단계로 넘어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7가지 왜 하느냐 이거죠. Detailless. 7가지 얘기했습니다. 저 하는 이유는 가치. 가치를 만드는 일이에요. 두 번째는 편의. 이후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저 레시피를 이용해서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거는, 저 레시피를 이용해서 좋은 공간을 만들어내는 거는 시공, 일정 관리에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잘라오고 이러다 보면 수술 시간 몇 시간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혹시 뭐 집안에 누가 뭐 이러면은 뭐부터 물어봅니까? 수술 들어간다 그러면은 저기 선생님 수술 시간 몇 시간이나 걸리나요? 다 그렇게 한번 아프신 분 있으면 물어봤잖아요. 그러면 들어가면서 얘기하시잖아요. 빠르면 3시간, 열어봐야지 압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예. 일정 관리 절대적으로 잘라보고 했으니 이건 어느 정도 걸리고 이거는 뭐고 이거 당연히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병원에 갔는데 의사 선생님 왔는데 저기 혹시 몇 시, 열어보고요. 뭐, 보고 아니면 또 다쳐야지 되고요. 만약에 이렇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의사 신뢰가 갑니까? 나의 부모, 나의 사랑하는 가족이 그 사람한테 수술 받는다 그러면 여러분들 마음 졸이지 않고 수술 앞에 앉아 있을 수 있나요? 못 그러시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 행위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닥터인 거고요. 네 번째는 품질입니다. QC에 절대적으로. 그걸 잘 알아야지 아픈 곳을 수술하고 최대한 적게 꼬맨다든지 그 시간 안에 봉합을 하고 회복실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예. 품질인 거지, 퀄리티인 거지. 네, 다섯 번째. 그렇게 해야지 하자가 안 생겨요. 그리고 수술해놓고 갔다가 했는데 그 안에 뭐 가끔 수술 나오잖아요. 뱃속 아이가 있더라. 들으셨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 얘기 들으면 그렇잖아요. 이 돌팔이 이렇게 생각하셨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은 혹시 수술하고 뱃속에 가위 놓고 봉합하신 적 없으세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하자를 줄이는 겁니다. 근본적으로 제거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거기에서 시나리오가 나오고, 예, 여섯 번째는 단순해지는 겁니다. 그렇게 복잡하게 계산을 하는 거지만 그것을 통해서 단순화, 쉽게 누구나 이해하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공간 디자이너가 현장에서 아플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비언어적 소통 기구인 93% 디테일이나 이런 것들을 현장에 만들어 놓지 않고 지 머릿속에 말로만 갖고 있다가 만약 아팠어요. 현장 사이트 못 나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서야지 되나요? 그래서 그 사람이 안 나와서 현장에 있으면 그 현장 소장이 유능했던 건가요? 왜? 그분이 안 나오니까, 그 디자인을 했던 분이 안 나오니까 현장에 섰어. 아, 결국은 저 사람이 없으면은 안 돌아가는구나. 그렇게 생각할까요? 천만의 말씀. 제일 무능한 자로 인지되죠. 유능한 자는 내가 없어도 그 현장, 그 공간이 돌아가야 되는 게 맞아요. 누가 오더라도. 누가 오더라도. 나한테 무슨 일이 생길 줄 알아요? 예. 그래서 저런 과정을 통해서 쉽고 누구나 이해하고 emergency, 내가 잠시 자리를 비우더라도 그 경기는 계속 진행돼야지 된다는 거죠. 일곱 번째 기타. 그것을 통해서 그러한 행위는 리허설이고 그를 통해서 리스크는 내리고 시행착오도 내리는 거죠. 이렇게 기억을 하세요. 예. 디테일은 V 또는 베네핏. 중요한 건 이거예요. 예. 이걸 통해서 이 가치와 베네핏을 찾는 겁니다. 이 일곱 가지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럭키 세븐. 잊지 마시라고요. 우리가 하는 일의 근본적인 거는 가치, 베네핏, 시공, 품질, 하자, 단순, 그 외 리스크를 줄이는 일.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디자인 디테일을 능수능란하게 쓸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고갱이로 들어가 보는 겁니다. 지금까지 얘기한 거를 코어, 꼬갱이. 꼬갱이 하면 배추 속이잖아요. 코어로 들어가 보는 거예요. 꼬갱이 외우세요. 꼬갱이. 이 디자인과 이 디테일에 대한 꼬갱이, 앞서 얘기한 것을 한 장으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이거는 그때 없었던 거예요. 예.
디자인, 디테일은 MRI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디자인, 디테일에는 이러한 레시피 부분에 대한 사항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디자인과 디테일 부분은 리허설인 거예요. 전적으로 가서 보면은요, 이 디자인과 디테일은요, 사실은 묘산입니다. 묘산에 대해서 설명드려요. 묘산이 뭐예요? 묘산. 아, 옆에다 적어놨는데. 아, 시뮬레이션이 묘산이에요. 한자로 얘기하면 묘산. 예, 우리나라 얘기하면 연습. 예, 영어로 얘기하면 시뮬레이션. 이 디자인과 디테일은요, 도상이에요, 도상. 따지고 보면은 공간에 실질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들여다보는 거예요. 그 묘산에 대해서 예전에 손자병법, 오자병법 설명 들으신 분은 어느 분까지 들으셨나요? 이 병법에는 우리는 손자병법밖에 모르는데 손자병법이 아닌 오자병법도 있다. 이러면서 손자와 오자병법에 대해서 제가 비교해가지고 교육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기억나세요? 누가 기억나시는 거예요? 김정훈 차장님?
네.
아, 손자가 먼저 살았어요? 오자가 먼저 살았어요? 오자의 손자가 손자인가? 오자가 후배입니다, 후배. 오자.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이순신 장군은 손자병법을 따른 듯 했으나 실질적인 전투를 한 내용을 보면 아, 오자병법을 따른 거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것도 손자병법에 의한 게 아니라 오자병법에 나오는 거다. 그 오자에 대한 상은 잘 안 나와. 왜? 손자가 워낙 유명하니까. 그러나 손자만큼 걸출한 병법가예요. 이 묘산 얘기는 말씀드렸잖아요. 예, 손자가 한 얘기가 있다. 어떤 얘기를 했느냐? 명언이잖아요. 나는 묘산만 보면 이길지 질지를 안다.
그럼 묘산이론은 시뮬레이션, 쉽게 얘기해가지고 요즘으로 얘기하면은요, 뭐라고 표현하나요? 뭐 작전계획, 뭐 이런 거예요. 묘사는. 도상, 작전계획 하는 거예요. 뭐 우리나라에도 보면 작전계획 뭐 5027 뭐 있잖아요. 예? 뭐 5026, 5027, 5028, 5029, 5030. 혹시 군대 갔다 오신 분 중에 이 50이 뭘 뜻하는지 아세요? 혹시? 이 번외로 잠깐 빠졌다 들어보자고요. 50은 지역 코드예요. 예. Global Security Number예요. 한반도가 50이에요. 그리고 뒤에는 상세 전투 50 작전계획 5027은 북한의 기습 침투 또는 전면전이 이루어졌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 5028은 어떠어떠한 단계일 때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 5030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걸 훈련하잖아요. 그러면 묘산과 비슷한 훈련은 뭘까요? 우리나라에서 따지고 보면은요. 뭐가 있을까요? UFG가 묘산훈련에 우리나라랑 한미 합동 연합훈련하는 게 예? 을지 Freedom Guardian UFG. 이게 5027 작전인 거예요. 뭐 미국, 우리나라 뭐 왜 작전 뭐 환수하고 이러잖아요. 도상으로 시뮬레이션 하는 거예요. 워 게임 하는 거예요. 정부, 자원 대달, 전력 조달, 미국 국방, 기습 침투 시 뭐 오키나와, 뭐 어디서 오고, 전면전이었을 때는 어떻게 오고. 그래서 우리나라에 최대한 미국이랑 뭐 항공기는 2000대. 진짜로 우리나라에 전면전이 터지면은요, 우리나라 하늘에는 약 2000대의 항공기가 덮어요. 작전 계획상. 예, 항공모함이 2대 오고 이래요. 풀타임으로 가면은. 그런 거예요. 묘산이. 그래서 이걸 보면 누가 이길지 안 이길지를 안다 그랬어요. 누가? 손자님이. 이 시뮬레이션이 중요한 거예요. 시뮬레이션. 5015는 뭔지 아세요, 혹시?
알겠습니다. 5015는 지금으로 얘기하면은 김정은이 참수 작전이에요. 바뀌었는지 모르죠. 적 손에 목 자르는 거. 일례로 뭐 옛날에 오사마 빈 라덴을 Navy SEAL, 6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대북그룹, 걔네들이 쫙 가가지고 딱 잡아와서 딱 쳐서 그런 거죠. 5015는 그렇게 그러니까 50은 얘기했잖아요. 예, Global Security Number, 그 번호를 매겨가는 거예요. 이 번호를.
아무튼 디자인과 디테일은 그렇다. 예. 그 묘산을 얘기하면서 기억나시잖아요. 제가 책을 쓰라 그런 거잖아요. 적어도 3권의 책은 써라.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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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이에요? 예?
대책, 대책.
예, 맞습니다. 뭐 순서는 바뀌어도 상관없어요. 기억하고 있으면 됩니다. 그 대신 진짜 쓰셔야 됩니다. 대책, 계책, 비책. 예. 이거는 뒤에서 제가 설명을 추가로, 대책이 뭐고 도대체 계책이 뭐고, 비책하면 비열한 거로 생각하는데 오케이, 이게 진짜 비열한 건지 한번 보자고요. 이게 디자인이라는 거죠. 도상훈련. 우리 디자인 도면이잖아요. 디테일 도면이잖아요. 가상의 것을 도면에다가 얼마만큼 정확하게, 아까 레시피에 있을 때 누가 이 사람들이 요구하는 requirement를 잘 반영하고 보이지 않는까지 찾아서 잘라보고 넣어서, 예, 이런 거예요. 그래서 예, 작전 계획을 수립하는. 그럼 뭐 약속을 하자고요. 우리는 그럼 이거를 뭐라고 할까요? 이런 우리 네? 아주 5031 할까요? <laughs> 그러면은 다 통하는 거예요. 야, 너 5031 했어? 이런 겁니다. 한 장으로 보갱이로 정리를 한다 그러면은 디자인이나 디테일은 예, 이런 MRA 이렇게 상세히 봐야 되고요. 그걸 가지고 이렇게 다양한 레시피로 잘 요리해야 되는 거고요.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리허설을 해보는 거다. 이 리허설은 곧 예, 이 묘산 시뮬레이션 워 게임을 했을 때 예, 벙커에서 이러한 행위를 하는 거다. 액션 플랜을 짜는 거죠. 궁극적으로.
한 끗 차이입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거는요, 이 본질과 이 핵심입니다. 이게 요지예요. 이 또한 이거가 어떻게 이 기술을 보유하고 있느냐 안 보유하고 있느냐가 요즘 뭐 많은 매스컴에서 반도체 이러면 항상 나오는 게 있잖아요. 초격차 유지. 그럼 여러분들은 공간 디자이너로서 과연 초격차를 유지하고 계신가요? 아님 유지하고 있다면 그걸 계속 발전시킬 수 있는 무언가를 계속 들여다보고 계신가요? 이거는 스스로한테 질문을 던질 필요가 있는 겁니다. 차이 많이 나지 않아요. 예. 한 끗 차이입니다. 그러나 저 한 끗이 수킬로가 될 수도 있어요. 누군가에게는. 디자인, 디테일, 본질, 핵심을 잊지 마시고 이걸 꼭 가지고 있는 게 PROSPEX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맛있는 디테일을 만들 수 있는 레시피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세 단계로 나눠봤어요. 예, 디자인 디테일 레시피. 뭐 이거는 뭐 보셨잖아요. 여러분들 책 받으신 분들은 있는 거잖아요. 예, 디테일 레시피.